한국 야쿠르트는 어떤 회사일까요? 우리나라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져온 한국 야쿠르트는 사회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기인 1969년 건강사회 건설이라는 창업 정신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발효유, 우유, 건강음료, 건강기능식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정직하고 건강한 제품으로 건강사회 건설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 한국 야쿠르트는 2008년 매출 1조 원 달성, 2013년에는 국가 고객 만족도 16년 연속 1위, 시민이 뽑은 착한 기업 3위에 선정되었으며 이 두 가지 성과를 동시에 달성한 기업은 한국 야쿠르트가 유일합니다. 또한 2014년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인기 스포츠인 프로야구 공식 후원 기업으로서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통해 국민 기업으로서의 위상과 건강지향적인 기업 이미지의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이 종합 건강기업 한국 야쿠르트를 대신하는 이름입니다.